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니어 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오늘 기초 정수론 제4강 드디어 정수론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재의 챕터 2 수체계와 방정식, 예, 특별히 오늘은 자연수와 연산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연수 집합 n을 정의했죠. 예, 이 자연수 집합 원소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0부터 시작해서 0보다 1 큰 수 1, 1보다 1 큰 수 2, 2보다 1 큰 수 3 이렇게 점점점 우리가 정의를 했죠. 이게 무한집합이었죠? 네. 그러면 이 자연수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두 연산을 알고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첫 번째 연산은 덧셈, 이렇게 열 십자를 쓰죠. 덧셈. 영어로는 addition, 그리고 또 다른 연산으로는 우리 곱셈, 이렇게 중간에 점을 찍어서 쓰는 곱셈, 영어로는 multiplication. 예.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1 더하기 2는 뭐죠? 3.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은 뭐죠? 예, 구구단에서 우리 배웠죠? 어렸을 적에. 6. 그 문자를 써서 우리가 표기도 해봅니다. A, B가 임의의 자연수일 때 우리 덧셈은 A 더하기 B 이렇게 표현하죠. 또는 2 더하기 B 뭐 이렇게도 표현하고, 그래서 곱셈은 우리가 아까 점을 찍어서 A 곱하기 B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게 곱셈이라는 걸 명확히 할 때는 이 중간에 점을 빼고 그냥 A, B라고도 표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2 곱하기 B 같은 경우도 그냥 2, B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해요. 이 덧셈과 곱셈은 자연수에서 굉장히 유용한 연산인데 왜 유용하냐? 첫 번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임의의 자연수 A, B가 있다고 했을 때 임의의 두 자연수를 더했을 때 나온 결과는 또 다른 자연수이죠. C라고 했을 때 이 C는 무조건 자연수가 돼요. 임의의. 항상 그렇죠. 그 다음에 곱셈도 마찬가지예요. A 곱하기 B를 하면 이걸 D라고 했을 때 이 D도 항상 자연수가 돼요. 이런 성질을 뭐라고 부르냐? 이 집합 N은 덧셈 또는 여기 곱셈 대해서 닫혀 있다라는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closed. 이게 쉽게 말해서 어떤 표현이냐면은 어떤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있다라고 쳐요. 펜스가 있다라고. 그 다음에 임의의 두 수를 꺼내서 다 더한다고 칩시다. 그럼 그거를 그 결과들을 다 이렇게 점에다가 찍어요. 그럼 이 점은 이 우리 안에 갇혀 있는 겁니다. 닫혀 있다는 뜻이죠. 이 우리가 바로 경수집합 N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빠져나가는 이런 수가 없어요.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떤 연산, 집합과 연산이 있을 때 제일 처음으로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 집합이 그 연산에 대해서 닫혀 있냐 아니냐. 만약 닫혀 있지 않다라면 우리가 안전하게 그 연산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왜냐하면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 그 다음 또 재미있는 성질은 우리가 임의의 또다시 임의의 자연수 A, B에 대해서 A, B를 더한 거랑 이번에는 A와 B를 바꿔가지고 B 더하기 A 한 거랑 이 두 수가 같다라는 겁니다. 임의의 두 자연수 A, B 항상. 곱셈은 어떨까요? 곱셈도 우리가 A와 B를 바꿔서 B 곱하기 A를 한 건 항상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덧셈과 곱셈은 우리가 이렇게 순서를 바꿨어도 허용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이러한 성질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교환 법칙이라고 해요. 교환 법칙. 영어로는 commutative law 또는 commutativity 이렇게 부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성질이거든요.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특히 자연수에 대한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에요. 예, 다음으로 알아볼 또 다른 성질은 뭐가 있냐면 이번에는 세 개의 자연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임의의 세 개의 자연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덧셈과 곱셈에 대한. 이게 뭐냐면은 그 전에 우리가 이 연산 순서를 어떤 정의를 해줄 텐데, 이 연산 순서가 이 괄호를 써서 연산 순서를 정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례로 만약에 괄호를 써서 A 더하기 B 하고 그 다음에 C를 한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연산을 할 때 순서가 A 더하기 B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A와 B를 더한 값을 C에다 더한다. 이런 뜻입니다. 순서가 얘를 먼저 하고 그 값을 그 다음 자연수에 더한다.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또 다른 예로 우리가 A 더하기 괄호 열고 B 더하기 C를 한다고 했을 때 이건 무슨 의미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B와 C를 먼저 더하고 그 다음에 B와 C를 더한 값을, 죄송합니다. B와 C를 더한 값을 A에다 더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어떠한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은 임의의 자연수 A, B, C에 대해서 A를 B에 먼저 더하고 C를 더한 거랑 그 다음에 이번에는 B와 C를 더한 거를 A에다 더한 거랑 항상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괄호를 어디에 씌우든 상관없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곱셈에 대해서도 A와 B를 먼저 곱하고 그거를 C에 곱한 거랑 B와 C를 먼저 곱하고 A에다 곱한 거랑 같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거든요. 이 성질을 뭐라고 부르냐? 결합법칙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괄호를 써서 결합을 시킨다 이런 의미로 결합법칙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영어로는 associativity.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예요. 네, 그 다음 공부할 것도 이게 이미 자연수 A, B, C 이 세 개에 대한 건데 이번에는 뭐냐면은 이게 그 전에는 덧셈과 곱셈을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했죠. 성질을 하는데 이번에는 그걸 합친 어떤 성질이에요. 이게 무슨 성질이냐면은 A와 B를 더한 다음에 C를 곱해요. 여기 괄호가 돼 있죠. 요거는 뭐랑 같으냐면은 A와 C를 곱한 거랑 그 다음에 B와 C를 곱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주의해야 될 게 A와 B를 곱한 다음에 B와 C를 곱한 거를 어떻게 한다? 여기 중간에 쓴 기호로 해서 더한다는 뜻이죠. 그렇죠? 요 성질을 항상 만족해요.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이게 A가 1이고 B가 2이고 C가 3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거를 계산하면 1 더하기 2부터 계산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3 곱하기 3, 3 곱하기 3은 3, 3은 9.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오른쪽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얘를. 그러면 A가 1이고 B가 2이고 C가 3이었으니까 A 곱하기 C, 그러니까 1 곱하기 3 하고 그거를 B 곱하기 C, 2 곱하기 3과 더하는 거죠. 그럼 1 곱하기 3은 3, 2 곱하기 3은 6, 그럼 3 더하기 6은 마찬가지로 9. 우리가 체크할 수 있었죠, 이렇게. 네. 또 이거랑 비슷하게 또 어떻게 할 수 있냐. A를 먼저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B와 C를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A를 곱하는 거예요. 이때도 똑같은 방법 써서 A와 B를 먼저 곱해요. 그 다음에 A와 C를 곱해요.
이렇게 그거를 더하는 거죠. 이 사이에 있는 걸로. 이것도 만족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세요. 숫자를 가지고. 그러면 이 성질을 뭐라고 부르느냐? 이번에는 꼭 분배를 하는 것 같죠. 하나씩 하나씩 분배하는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분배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distributive law, distributive law. 예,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주의해야 될 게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연산을 써서 나오는 성질이에요. 그전에는 한 연산 각각에 대해서만 나왔는데, 그쵸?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연습 문제를 하나 풀어보죠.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건 힌트는 뺄셈을 아시는 분은 쉽게 풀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셨다시피 A 더하기 B를 해서 C를 곱한 거랑 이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A를 이렇게 B와 C를 더한 거를 A에다 곱한 거랑 요 두 개 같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헷갈리죠. 이게 보면은 덧셈과 곱셈을 서로 뒤바꿔 버린 거죠. 그쵸? 괄호랑. 이것은 항상 성립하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봅시다. A가 2이고 B가 3이고 C가 5일 때 왼쪽부터 계산해 볼게요. 왼쪽부터. 그러면 2 더하기 3을 먼저 계산하면 5, 5 곱하기 5는 25. 그쵸? 그럼 이제 오른쪽 걸 계산해 볼게요. A가 2였으니까 2 곱하기 괄호 열고 3 더하기 5. 이걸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3 더하기 5부터 계산해야 되니까 이건 2 곱하기 3 더하기 5는 8, 2, 8에 16. 이 두 개는 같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분배법칙 쓰실 때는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연습 문제에서는 뭐냐? 이게 다 어떤 자연수 A, B, C를 찾아보세요. 어떤 A, B, C냐? 이 조건 A 더하기 B 괄호 열고 이걸 곱해서 C에다 곱한 거는 A 곱하기 B 더하기 C랑 같은 거. 이렇게 방정식인데, 다음 시간에 배울 방정식인데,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A, B, C가 존재합니다. 자연수에서. 근데 얼마나 많이 존재할까요? 첫 번째로. 존재는 할까요? 얼마나 많이 존재할까요? 근데 사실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찾아보도록 노력해 보세요. 뺄셈을 아시는 분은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또 다음 마지막으로 공부해 볼게, 우리가 이미 그 전에 썼을 것 같은데 이 자연수 사이에 우리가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그랬죠. 크기. 그러니까 뭐 일례로 0은 1보다 작다 이렇게 이런 작다라는 표기가 있습니다. 이게 작다라는 뜻이에요. 0이 1보다 작다. 이게 다시 말하면 0은 1보다 작다. 이 표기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 만약에 이것도 참이죠. 1은 0보다 크다. 이거는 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게 뒤 바꿨죠. 똑같은 말이죠. 0이 1보다 작거나 1이 0보다 크나 같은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1이 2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작거나 같다는 뜻이거든요. 1은 2보다 작거나 같다. 당연히 1이 2보다 작으니까 이게 뭐 같다라는 걸 써봤자 우리가 항상 참인 거 맞죠? 왜냐면 이 작거나 이거 만족하니까. 그 다음에 또 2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이죠. 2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말이죠. 두 개 같은 말이에요, 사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 표기를 가지고 우리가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성질들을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전에 말했다시피 임의의 자연수, 또 임의의 자연수 A, B가 있을 때 A가 B보다 작다. 이 말은 뭐랑 똑같냐면은 B는 A보다 크다. 이 말이랑 똑같죠. 좀 전에 했죠, 우리가. 그 다음 이게 또 재미있는 건데 이 다음 셋 중에 하나만, 유일하게 하나만 참이에요. A가 B보다 작거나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크거나 아니면 A가 B랑 같다. 요 셋 중에 하나만, 항상 하나만 참입니다. 그죠? 예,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요? 이 자연수 집합 N을 우리가 분할할 수 있어요. 분할이란 말이 파티션이라는 말인데 빠짐없이 나눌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A가 10일 때 우리가 이 자연수를 세 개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 세 부분 집합으로. 첫 번째로는 우리가 저번에 배운 표기가 있죠. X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X가 N에 속해 있고, 그 다음에 X가 10보다 작은 이런 자연수들의 집합 하나랑, 그 다음에 X가 10인 집합, 이렇게 한 원소 하나짜리 집합, 그 다음에 이게 같다는 뜻이죠. X가 10, 그 다음에 또 다른 걸로는 X가 N에 속해 있는데 이거는 X가 10보다 큰, 이렇게 딱 세 개로 다 분할이 되죠. 이 요 안에 집합에 관련된 어떤 연산 기호를 써야 되는데 어떤 걸 써야지 맞을까요? 합집합, 그쵸? 합집합. 딱 이렇게 N이 어떤 A가 주어져 있으면은 이 A를 가지고 우리가 자연수 집합 전체를 이렇게 3등분할 수 있어요. 그쵸? 이거 분할이라고 하는데, 파티션. 이런 또 재밌는 성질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중요한 성질인데, 만약에 세 개의 임의의 자연수 A, B, C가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으면 A와 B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예, 무조건 A는 C보다 작게 되죠. 예를 들어 볼게요. 1이 2보다 작죠. 그리고 2는 4보다 작죠. 그러면 뭐죠? 1은 4보다 작다. 이게 당연해 보이죠. 네, 이것도 중요한 성질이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다룰 또 중요한 부등식에 대한 성질은, 만약에 A가 B보다 작거나 같고 B가 반대로 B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 뭐가 만족될까요? A와 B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A는 B와 같다. 예. 뭐 당연해 보이고 뭐 그러면 이걸 한번 증명해 볼게요. 예. 어떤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저번 시간에 배웠죠. 대우라는 방법. Contrapositive. 예, contrapositive가 뭐죠? 예, 만약에 우리가 이런 조건 명제가 있을 때 두 명제 PQ 사이에 P이면 Q이다. 이걸 증명하고 싶을 때 얘는 뭐랑 똑같냐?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랑 같다. 저번 시간에 배웠죠? 예, 저는 이걸 이용해서 이거 한번 증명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 얘가 P가 되고 얘가 Q가 되는 거죠. 그러면 not Q는 뭐죠?
A와 B는 같지 않다. 이게 not Q가 되고, not P는 뭘까요? 첫 번째는 얘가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가 아니면은 뭐죠? 이게 아니면 A가 B보다 커야 되죠. 이게 마찬가지로 not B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건 뭐냐면 B가 A보다 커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얘를 부정하고 또 얘를 부정하고, 이거는 그럼 뭐가 돼야 되죠? 이거를 부정하려면 또는의 반대는 이고, 이거의 반대는 또는, 이렇게 되죠. 그럼 걔를 이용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 두 개를 이 또는과 이 또는을 써서 not P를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 A가 여기 A가 B보다 크거나 또는 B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뭘 증명하고 싶냐? Not Q이면 not P이다. 요걸 증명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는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되죠? 그러니까 A가 B와 다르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아까 배운 성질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 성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전에 가정은 어떤 가정을 했죠? A가 B가 아니란 가정을 했죠. 그러니까 얘는 아닌 거예요. 그렇죠? A는 B는 아닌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떤 조건만 남아요? 요 둘 중에 하나만 참인 거죠. 다시 말하면 어떻게 쓰죠? A가 B보다 작거나 또는 A가 B보다 크다. 요거죠. 요 조건 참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그 조건이 무슨 조건이죠? 바로 이 조건이죠. <laughs> 이게 참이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바로 증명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뭐에 의해서? 좀 전의 부등식 성질에 의해서. 굉장히 쉽죠? 네. 그럼 오늘은 또 여기까지 자연수와 연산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자연수와 방정식에 대해 다음 시간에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가지 전달사항이 있는데, 만약에 온라인 강의를, 무료 온라인 강의를 듣고 싶으신 분은 수강 신청 또는 등록을 제 이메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